안녕하십니까, 한프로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통장 없이 선착순 분양하는 엄청나게 좋은 조건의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파트를 구입하실 때 어떤 조건이 충족되면 하시나요? 가격, 위치, 학교, 생활 편의시설 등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되면 좋으시겠죠? 이 모든 조건이 충족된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미추홀구 주안동 882-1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첫 번째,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저희 아파트는 59제곱미터는 3억 6천대부터 있고요. 74제곱미터는 조만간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주변 시세 대비 1억에서 1억 5천이 저렴하다고 합니다. 분양받는 순간 시세차익의 프리미엄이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 중도금이 무이자입니다. 2025년 4월이 입주 예정인데요. 향후 입주 2년 동안 계약금 외에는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 세 번째, 초역세권입니다. 수도권 1호선인 간석역 도보 3분, 환승 없이 서울 접근성이 좋다는 거고요. 주안역, 인천 지하철 2호선 타고 인천시청역에 하차하시게 되면 GTX B노선 예정인 곳에서 20분이면 서울역 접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엄청 좋으시겠죠? 네 번째, 학세권입니다. 주원초등학교, 석정초등학교, 석정여중, 석정여고, 인천 남고 등 교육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생활 편의시설인 홈플러스, 사랑병원, 석바위시장, 중앙공원 등 주안동, 구월동에 이르는 더블 생활권입니다. 저희 주안극동 스타클래스 아파트는 지하 4층부터 지상 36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74A 9 30평대 한번 보러 가실까요? 74A 한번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여기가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 아주 널찍하게 활용도가 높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보시면 팬트리가 되어 있네요. 오, 팬트리가 아주 알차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욕조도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도 있고 깔끔하게 아주 잘 꾸며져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자녀방입니다. 자녀방인데, 오, 여기 붙박이장도 있고, 여기 이제 미니 화장대가 있어서 자녀들이 매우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도 좋고 채광도 좋고 크기도 자녀들 쓰기 아주 좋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자녀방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 서재나 공부방 이용할 수 있게끔 크기도 창문도 크고 나름대로 구조가 잘 꾸며져 있네요. 아, 이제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거실이 굉장히 크네요. 마치 34평 크기처럼 아주 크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창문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운무련 천장으로 되어 있는 게 개방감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냉장고 2대 넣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여기 팬트리 한번 보시겠어요? 주방에 있는 팬트리인데 굉장히 넓게 아주 쓸모 있게 잘 나왔네요. 알차게. 그리고 이제 주방에 요게 환기창이 있어서 음식 하실 때 환기도 되고 주부들이 좋아하는 환기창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이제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으세요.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크기도 좋고 여기 베란다가 또 있고 베란다 쪽에 공간도 여러 가지로 쓸모 있게끔 잘 꾸며놨네요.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이 아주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면 드레스룸이 좋고 거기에 이제 창문도 있어서 통풍도 좋고 요 바깥에는 이제 실외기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부부 욕실에 샤워 부스도 되어 있고 구성이 참 알차게 30평이지만 크기 대비 가성비 대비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는 2억 3천대부터 있습니다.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시세 대비 1억에서 1억 5천이 저렴하다고 합니다. 분양받는 순간 시세차익의 프리미엄이 생기는 겁니다. 금리가 내려가는 지금 구입할 시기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